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방법 간단한 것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그 연필을 만약에 우리가 또 자주 책상에서 바닥으로 떨어뜨렸다면 그 연필은 이미 그 연필심이 속에서는 그 부러진 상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연필을 깎아서 사용하게 될 때 또 자주 연필심이 그 부러진 것을 또 확인하게 될 겁니다. 이미 그 속에서 이제 부러진 상태로 이제 들어있었기 때문이죠. 한번 그 골병이 든 그 연필심은 이게 그 우리가 다시 붙일 수 있는 그런 성질의 것은 아닙니다. 돈복도 비유를 하면 이런 그 골병 든 상황이 생기게 되면 그때는 그 이유 없이 그 돈이 모아지기보다는 돈이 그 새거나 또 지출되거나 계속해서 돈이 그 손해볼 일들만 줄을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때는 또 아무리 그 돈복을 불러들이는 다양한 그 풍수 방법을 시도를 한다고 해도 그때 또 돈복이 또 우리가 바라는 대로 또 초대되지는 않을 것입니다. 연필로 비유하면 또 아무리 그 바닥에 우리가 떨어뜨려도 심이 그 멀쩡하게 또 부러지지 않는 그런 연필이라면 그 연필은 아주 튼튼한 그 연필을 의미할 것입니다. 마치 이렇게 우리의 그 돈복을 튼튼하게 그 가꾸어 주는 게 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동전 두 개를 그 밤에 주무실 때요. 하나는 그 현관 출입구 문턱에, 또 다른 그 동전 하나는 식탁 그 위가 아닌 식탁 그 밑에 두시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또 돈복 터지는 그 집으로 또 이끌어주는 아주 좋은 그 동전을 활용한 기가 막힌 그 풍수 방법이 됩니다. 물론 그 아침에는 그 동전을 원래 이 자리로 또 철수시켜 주시면 되고요. 밤에만 이렇게 해주시는 그런 풍수 방법이 됩니다. 밤에 그 주무실 때 그 현관에 여러분들께서 그 동전 한 개를 두게 된다는 것은 금전운의 그 활력이 또 가속이 되는 그 밤 시간 동안 또 돈복의 그 출입구에서부터 부와 그 행운을 집안으로 또 크게 끌어들이는 그 암시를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번영과 행운 그리고 돈복이 더 많은 그 기회를 또 집으로 뿌리내리게 유도합니다. 또 여러분들께서 그 식탁 밑에 그 동전 한 개를 그 밤에 둔다는 것은 현관에서 크게 그 유입된 금전운이 또 재정적인 그 안정을 상기시키는 그 식복의 터전인 우리들의 그 식탁 주위에서 재정적인 그 성공적 착근을 또 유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식탁이 부의 그 풍요 공간 또 영향을 책임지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골병이 든 그런 돈복이 아닌 내실 있는 그 돈복의 성장이라는 그 암시를 또 풍수 효과로 우리는 그 얻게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방법으로 밤에 그 동전을 활용한 이런 풍수 방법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집안으로 또 왕성하게 돈복을 유입시켜주는 아주 좋은 그 풍수 방법이 되어줄 테니까요.